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태민경제TV입니다. 3월 13일 목요일 시장 전망 대응 전략까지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 카페 하태민 남다른 주식 투자의 길 들어오시면요. 네, 제 데일리 우리 시장의 일기장입니다. 2018년 7월부터 쓰고 있는 일기장인데요. 그리고 필요한 정보들을 제가 텔레그램을 통해서 하태민경제TV 텔레그램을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하태민 한칸 띄고 경제TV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 오늘 보면 우리 MZ세대들이 골프 안 친다. 한때 한 2, 3년 전에 골프 바람이 불어서 골프 의류 관련주들이 급등하기도 했는데요. 이제는 안 친다. 그러니까 좀 이런 흐름도 알지만 세대들의 특성, 요즘 사람들은 뭐든지 집에 있으면 다 되지 않습니까? 쿠팡으로 다 배달해주고 하니까 홈플러스 같은 경우도 지금 망하고 이런 판인데, 시대적 흐름도 알 수가 있다. 몸을 잘 안 움직이려고 그런다. 사실 골프하려면 새벽부터 움직여야 되죠. 그 다음에 오스코텍 자회사 제노스코죠. 제노스코인데요. 이 상장 미승인 가다 이런 거 하면 오스코텍에 일단 단기적으로 호재로 작용할 수 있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미국의 태양광 설치량이 역대 최고다. 태양광은 트럼프 대통령이 그랬죠. 풍력은 쓰레기다. 근데 태양광은 괜찮다 했기 때문에 미국 태양광 하면 한화솔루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등등등. 라면 수출도 상당히 2월도 좋다. 우리나라 라면 수출의 60% 이상을 삼양식품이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기사를 보면 삼양식품이 올 1분기 실적도 여전히 좋겠구나, 이것도 예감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 제가 계속 보내드리고 해설하고 있으니까 많이 활용하십시오. 이걸 알고 주식시장 대응하는 것과 모르고 대응하는 하늘과 땅 차이가 마찬가지입니다. 데일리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번 주에 그랬지, 지난주 금요일 날 나스닥이 큰 폭 하락했지 않습니까? 그래도 제가 뭐라고 했나요? 네. 지금 코스닥의 침체, 코스닥 기준으로 보면 상당히 심각하지만 이걸 뒤집어 보면 반등이 다가오고 있다. 그래서 월요일 데일리 때 이랬죠. 이번 주 후반으로 갈수록 강화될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화요일 데일리에서는 단타 관점에서 이제 화요일도 장이 안 좋았잖아요. 공략할 시기다. 그리고 수요일자 데일리에서는 이제 단기 반등을 염두에 두는 것이 합리에 조금 더 세게 갔죠.
왜? 10일조 하락 종목 수가 1000개 이상이네. 7일 제가 수요일 데일리 설명했듯이 이 7일 되면 이제 많이 묻다 이가. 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말로 안 합니다. 글로 이렇게 뚝 해서 수요일 데일리 같은 경우는 화요일까지 장이 안 좋았잖아요. 네, 화요일 날 큰 폭 하락했다가 그래도 양봉으로 끝났지만 하락해서 끝이 났는데, 네, 그러면서 제가 10일 동안 7일 정도 하락했는데 작년 하반기에 세 번의 사례를 볼 때 7일에서 9일, 9거래일 하락 후에 6, 7일 하락한 다음에는 그게 그 추세가 멈추거나 반등을 이어가거나 그런 흐름이 나타났다. 그래서 지금은 단기 반등을 염두에 두고 제가 이렇게 했는데, 이런 거를 알고 생각을 하고 시장에 대응하신 분과 그냥 위축돼 가지고 불안한 마음에 시장에 대응하는 분 하늘과 땅 차이죠. 제 데일리를 본 분은 입맛을 다시면서 야, 최근에 빠진 종목이 뭔데 많은데 뭘 공략할까 이러셨겠죠. 자, 그래서 수요일날 드디어 반등이 나타났습니다. 코스피는 상승 종목이 500개 이상 되고 코스닥은 1000개가 넘었네요. 자, 이렇게 쭉 하락 종목 1000개가 넘다가 상승 종목 1000개가 넘었는데, 네, 말씀드렸듯이 기술적 반등이죠. 뭐냐면 많이 빠진 데 대해서 충분히 예견할 수 있는 반등이라는 점에서 기술적 반등이다. 수요일은. 그나마 다행인 거는 외국인들이 이 반등이 무슨 개인들이 대거 순매수해서 반등했으면 이 반등이 그렇게 수명이 길지 않을 거다 생각할 수 있는데, 수요일은 보면 외국인들이 순매수했고 코스닥은 연기금과 투신이 오래간만에 동반 야무진 순매수를 보였어요. 이것으로 본다면 좀 반등이 나름 그래도 알맹이가 있다. 뭐 특별한 변수가 없으면 이번 주 후반 정도까지는 좀 반등 분위기가 이어질 수 있겠구나, 이렇게 예측은 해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일시적 기술적 반등이라 보는 게 맞겠습니다. 이번 주는 반등 분위기가 우세하다 하더라도 다시 반락해서 이번 주 초반 저점을 테스트할 가능성이 높다 하는 건데요. 이게 왜 이런 얘기를 하냐. 미국의 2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나왔는데 시장 전망치보다 다 0.1%씩 낮게 나왔어요. 이거 상당히 긍정적이죠. 그럼 인플레 압력이 줄어들었다 이렇게 보는데, 그런데 지금 현재 한번 볼까요? 네, 지금 나스닥 개장 초반 움직임이 한 2%까지 올랐었어요. 2%까지 올랐다가 쭉 밀려가지고 0.2%까지 상승폭이 줄어든 후에 지금 제가 녹화하는 현재 0.9% 정도 상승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1% 이상 상승해서 마감할 수 있습니다. 왜냐, 나스닥도 그동안 낙폭이 컸죠. 낙폭이 그동안 쭉 컸기 때문에 제가 나스닥도 17,000에서 18,000 사이에 바닥을, 단기 바닥을 형성하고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고 제가 분석해 드렸는데, 하지만 이렇게 해서 수요일 날 1% 이상 상승 마감한다 하더라도 이미 2%에서 0.2%까지 상승폭이 밀렸다. 이게 상당히 의미가 큽니다. 이게 뭐냐? CPI 가지고는 시장을 움직일 수 있, 그러니까 부족하다. 지금 CPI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하는 것. 그럼 뭐가 중요하냐? 지금의 부분은요, 미국 민주당과 관료주의의 부패 카르텔. 지금 도지가 조사한 바로 미국 예산의 7분의 1 정도를 줄일 수 있을 것 같다. 그 말은 7분의 1이 낭비되어 왔다 하는 거죠. 미국 예산을 생각하면 엄청난 천문학적 규모 아닙니까? 근데 이 수익을 본 부패 카르텔들이 그냥 있을 리가 없죠. 그래서 엄청나게 일론 머스크의 암살설 이런 게 돌 정도로 저항을 하고 있어서 이 노이즈가 당분간 계속될 것 같다. 이거는 경제적 요소는 아니죠. 정치 경제학적 요소도 다 볼 수 있겠고, 또 관세 전쟁 이제 EU까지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건 우리가 일찍이 겪어보지 못한 일들이라서 야, 이게 어떤 영향을 줄까? 그러니까 이런 거에 비하면 2월 CPI는 굉장히 작은 거죠. 2월 CPI가 어떻다고 해서 지금 Fed가 금리를 어떻게 결정할 상황이 아니야. Fed는 지금은 2월 CPI보다는 관세 전쟁이 어떻게 지금 관세 인상을 하고 있는데 그게 물가에 어떻게 영향을 줄지 앞으로 파월 의장도 지켜보겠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훨씬 CPI 이런 것보다 훨씬 큰 요소들에 대해서 좌지우지 되고 있는데 그게 지금 예측이 쉽지 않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당분간의 반등, 제가 볼 때는 지금 수요일 수급 정도면 이번 주 정도는 계속 반등 분위기가 좀 이어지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인데요. 그 다음에 다시 재반락, 나스닥 기준으로 본다면 반등을 한 후에 다시 반락을 해서 이 17,000선 초반에 이 지지대를 과연 지지가 될까? 아니면 깨고 내려갈까? 이걸 할 것 같다. 결국 지금 우리가 노리는 요 반등 국면 요거를 노리는 먹는 요런 타이밍 정도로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주 제가 데일리에서도 말씀드렸죠. 화요일 날 2분의 1 사고 수요일 날 2분의 1 사고 정도 대응을 저점에서 노림직하다. 그래서 제가 계속 변동성은 기회라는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이렇게 체계적인 문제로 하락할 때는요, 오히려 더 수익 내기가 쉽다, 오를 때보다. 그러니까 주식 하락한다고 해서 우리가 막 불안감에 떨고 이런 투자자들이 95% 이상인데요. 그래서 주식 투자에 실패한다. 저의 애청자님들은 5%에 성공하는 투자자님이라서 주가가 빠질 때 오히려 더 입맛을 다신다. 주가가 빠질 때는요, 금방 크게 먹을 수 있어요. 저점에 잡으면. 근데 오를 때 오르는 놈 따라잡아 가지고는 정말 10% 수익 내기 힘듭니다. 다들 겪어보셨잖아요. 그래서 주식 투자는 어떻다? 네, 남다른 길을 갈 수 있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주가 하락할 때 악재 없냐? 이런 질문을 하신 분은 거의 실패합니다. 95%의 투자자들. 주가가 하락할 때 기업의 본질을 보고 우리 하대표 리포트 읽어보고 5% 투자자들은 입맛을 다시는, 그래서 야, 요놈 먹음직스럽네 하시면 성공하실 수가 있다. 그래서 이번 주 초처럼 빠질 때는 합리적 분석을 해서 단타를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할 수 있는데요. 제가 지금 관세 전쟁도 이제는 미국과 EU로, 미국이 3월 12일 날 철강 알루미늄 대해서 제품에 대해서 관세 25% 시행하겠다. 그러니까 EU가 계산하니까 그 한 260억 유로 정도 우리가 지금 피해를 입네. 좋아, 우리도 260억 유로치 미국산 수입품에 보급관세 부과하겠다. 이랬어요. 이제 미국과 EU와의 싸움. 미국과 캐나다도 계속 치고받고 있습니다. 온타리오주가 미국에 보낸 전기요금에 25% 할증료 부과하니까 그래? 야, 너 기다려. 그래서 미국은 철강 알루미늄 제품, 그 기존의 가치가 25%였지 않습니까? 여기다가 50%로 더블을 매겨버리니까 또 캐나다가 그러면 일단 조치를 중단할게요 했더니 또 환원해주고 지금 치고받고 난립니다. 근데 미국과 EU 싸움은 이건 만만치 않죠. 캐나다처럼 쉽게 꼬리 내릴 입장이 아니다 보니 서로 앞으로 치고받을 것 같아서 관세 전쟁도 어떻게 돼? 이건 뭐 당연히 부정적입니다. 이건 인플레 요인이죠. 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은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제 지금은 반등 타이밍인데, 반등 타이밍에는 좀 성수기를 맞는 화장품, 특히 선크림, 그런 조식이 지금 한국콜마 이런 게 선크림에 상당히 강한 종목들이죠. 그 다음에 음식료 등 지금 뭐 오리온, 대상, 풀무원, 빙그레 이런 종목들 계속 소리 없이 강합니다. 개별 재료주 위주로 아무래도 이런 것 다 실적 호전들 뭐 이런 것들 중소형주 위주로 하고, 오늘 보면 하나 보시죠. 한화오션 같은 종목이 좀 크게 빠졌죠. 한화오션 같은 거의 한 10% 빠졌는데요.
한화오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 제가 계속 이번 주 데일리에서 그동안 많이 올랐던 종목의 반락을 주의하라. 왜? 3월 말 우리 공매도 재개 영향이 점점 3월 말로 갈수록 커지겠죠. 그러면 아무래도 많이 올란 주식에 대해서 공매도가 될 가능성이 높은 거는 뭐 상식입니다. 실제 되든 안 되든 그 무게감이 반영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런 좀 그동안 좀 많이 오른 대형주는 좀 피하고 공매도 타겟이 될 수 있다 우려가 있기 때문에 좀 중소형주 위주로 단기적으로 특히 화장품 같은 주식들은 많이 빠졌죠. 그래서 지금 제가 우리 정의원님 방송할 때 한국콜마 이런 말씀도 드렸는데요. 화장품주들이 수요일 대거 반등했는데 그동안 많이 빠졌죠. 그리고 보면 많이 오른 주식 중에 보면 CNC 인터내셔널 이런 것들은 주구장 10만원부터 3만원까지 3분의 1 토막이 나버렸죠. 이러고 나서 이제 반등, 그동안 충분히 하락한 화장품들이 성수기에 접어들고 있다. 이런 것들. 그래서 조금은 그동안 충분히 하락했고 반등하더라도 매물 부담이 없는 이런 종목 위주로 단기적으로 대응하되 여차하면 현금화한다. 그리고 다시 재정비해서 시장을 본다. 이런 전략들이 적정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수요일날 기관들이 많이 산 종목은 이런 종목들이고, 그럼 예를 들어서 이제 종목들이 이렇게 뭐 클리오나 이런 종목 다 리포트 있는데, 그러면 제 카페 보실 때 뭐 한국콜마 이런 종목들을 보시려면요. 자, 한국콜마 코드 번호가 3524, 한국콜마가 예를 들면 161890이네요. 제가 그럼 제 카페에서 한국콜마 치듯이 아니면 161890 이렇게 치시면요. 네, 리포트 나오죠. 리포트 나오면 이거 뭐 한 여러분 3분만 읽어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게 작년에 지난번에 올 1월 19일 날 쓴 재료지만 잘 리포트지만 중요한 거는 뭐 하는 회사인지 알아보는 거거든요. 보니까 UV 차단 선크림에 탁월한 경쟁력이 있다. 왜냐? 미국의 UV 선크림들은 다 미국의 현대화법에 시행되는 바람에 요게 FDA 등록도 해야 되고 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선크림들은 그래서 조선미녀 등 일반적으로 선크림 여러분 사시면은 그냥 브랜드는 다르지만 대체로 한국콜마에서 다 만든 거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선크림의 강세라서 이제 봄이고 여름이 다가오니까 성수기에 접어든다.
뭐 이런 얘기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알고 대응하는 분과 모르고 대응하는 분은 하늘과 땅 차이다. 그래서 주식 투자라는 사업은요, 기업에 대해서 많이 알수록 유리할 수밖에 없다. 그거는 뭐 지극히 상식적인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참모를 곁에 주시고 제 카페들 많이 활용하시고 또 웬만하면 주식 투자 혼자 하지 마시고, 네, 저희 회원 가입하셔가지고 저라는 참모를 좀 더 곁에 두고 하신다면 더 좋은 성과가 나지 않을까. 저 같은 참모 한 두세 명은 두셔야죠. 네. 자, 그러면 저는 또 열심히 분석해서 금요일날 증시 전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